포털 플랫폼 가짜뉴스 방치 이대로 좋은가 세미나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 가짜뉴스는 비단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만 최근에는 사회적 양극화와 더불어 유튜브와 SNS 등 미디어 플랫폼의 발달로 전파 및 영향력이 너무 강해졌습니다. 특히 특정 정치 세력은 절반의 사실과 절반의 허구를 적절히 섞은 가짜뉴스를 제작 확산시켜 대중들로 하여금 마치 가짜뉴스를 진짜 뉴스인 것처럼 믿게 해서 권력을 공고히 하거나 권력을 남용하거나 선거에 영향을 주려고 하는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오늘 세미나에서는 역대 대선 과정에서 특정 세력과 일부 언론이 유착해 선거판을 흔들었던 가짜뉴스 사례와 가짜뉴스 유통창구로 지목되고 있는 포털 및 미디어 플랫폼의 문제점 등을 전반적으로 짚어보고자 합니다. 특히 정부와 언론인, 소비자, 법조계 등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모쪼록 오늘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여 이 문제를 들어보시고 또 포털 및 플랫폼에 대한 심각성을 인지해 주셔서 이들이 이 가짜뉴스와 관련해서 제대로 조치와 제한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최근에 그 김만배 신학림 그 뉴스타파 사건, 사실 그 10월
정확하게 국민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를
이제 우리의 언론 환경이라든지 정치 환경을 보게 된다면은 우리가 충분히 고려해야 될 사안입니다.
오늘 세미나 주제인 포털 가짜뉴스 방치 이대로 좋은가? 이 주제는
대한민국을 혼탁하게 만드는 그 주범입니다. 그 생산서부터 유통,
의지에 대해서 함께해 주신 우리 김학용 의원님께 여러 가지
과학기술방송통신위원장 장제원입니다. 더퍼블릭 창간 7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창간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우리 국민들은 진짜와 가짜가 뒤섞인.
이어서 포털 플랫폼 가짜뉴스 방치 이대로 좋은가 세미나 발제 및 토론이 진행되겠습니다. 세미나 진행은 좌장을 맡으신 더퍼블릭 김영덕 대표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구글에서 운영하는 유튜버에 대한 이 제재나 아니면 방송에 잘못된 가짜 뉴스를 계속적으로 확산해서 방송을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방통위나 방심위에서 이 부분을 제재하거나 단속하거나 책임을 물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더 탐사나 또한 뉴스타파의 경우도 유튜브를 통해서 뉴스를 생산하고 공급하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확산하고요. 네이버 다음뿐만 아니라 유튜브에서도 이 가짜 뉴스가 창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잘못된 뉴스를 내보냈을 때의 제재가 정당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계속 유튜버를 통한 SNS를 통한 가짜 뉴스는 확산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주요 발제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토론하시는 분들이 그 부분을 짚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발제문에 담은 내용이 뭐냐면, 처음부터 제대로 된 용어에 대한 정의가 없다 보니까 정치권에서 계속 갑론을박만 하고 있습니다. 개별 사례를 들어서 이것이 가짜 뉴스이다 아니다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추상적인 단계의 이야기들이 법제화라든지 제도화라든지 세부적인 하위 단계로 내려오지 못하는 그런 문제점들을 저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도 단통법이라고 있었죠. 그 전에 미국도 단말기 보조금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혼탁했어요. 근데 FCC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그것을 유통하는 통신사업자들에게 영업이익에 버금가는 과태료를 물렸어요. 그랬더니 시장이 깨끗해졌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들이 허위 조작 정보를 유통하는 이 플랫폼들에게 막대한 어떤 제재, 법적 제재를 가하지 않으면 이거는 잡을 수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이게 저는 굉장히 제가 좀 집중해서 계속 팔로우하고 있는 건데요. DSA라고 EU 집행위에서 실제로 8월부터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유럽 내에서 월 이용자가 4,500만 명 이상 되는 플랫폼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허위 조작 뉴스와 불법 콘텐츠에 대해서 관리 시스템을 마련하지 않거나 사고가 발생하면 전 세계 매출의 최대 6%까지 과징금을 부과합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최근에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페이스북 모회사죠. 메타라고. 여기에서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 이 전쟁 과정에서 허위 조작 뉴스나 이런 것들을 차단하고 구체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조차도 아니면 아예 검색 기록을 시작할 때 이 정보는 위험성이 있으니 잘 판별하셔야 됩니다라는 워닝 메시지도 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 플랫폼을 통해서 유통되는 허위 조작 정보는 그 이상으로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내용 포함해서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이 사업을 영위할 수 없을 정도로 만약에 정말 어떤 기준점을 넘어간다면 그 서비스 부분에 대해서는 서비스를 못하게 하는 그 정도의 강력한 어떤 입법 수단, 제재 수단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율 규제를 이제 이번 정부 들어서 굉장히 저희가 이제 많은 단위에서 자율 규제 관련해서 이제 논의를 하고 있기는 한데요. 자율 규제가 한계가 있기는 한데 저는 표현의 자유라든지 언론의 가치와 관련한 부분에서 언론적인 측면에서는 자율 규제를 잘 운영한다면 일정 부분은 좀 그런 우려되는 측면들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또 가치 있는 역할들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좀 생각이 있어서 그런 좀 균형과 조화를 좀 잘 만들어가는 부분들도 어쨌든 방통위가 좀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가짜뉴스는 그런 올바른 정보나 유통을 이제 방해하고 사실을 왜곡시키고 선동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단순한 네이버, 카카오처럼 뉴스 서비스를 우리나라 뉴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은 이제 유튜브의 영향력이 사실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런 유튜브나 페이스북, 그다음에 또 카카오톡 같은 소셜 미디어를 포함해서 그런 팩트 체크 기능들을 좀 잘 운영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신속하게 소비자들, 국민들에게 좀 전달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좀 규제 같은 것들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소비자의 미디어 literacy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짜 뉴스에 대한 문제의식을 하는 것부터 저는 시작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이런 가짜 뉴스의 폐해나 문제점 같은 것들을 조금 경각심을 가질 수 있어야 되고 또 이런 책임의식 같은 것들이 저는 어린 학교 교육서부터 어쨌든 길러져야 이런 문제들이 조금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우리나라의 저 미디어 환경에서 저는 언론사가 너무 많은 것도 이런 가짜뉴스 양상에 좀 일정 부분 또 책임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좀 문제의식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포탈에 대한 책임과 관련해서는 많이 말씀을 주셨지만 언론의 책임과 관련해서는 약간 조금 미흡한 측면이 있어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균형 있게 저희가 다루어야 그런 가짜뉴스에 대한 그런 폐해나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할 수 있는 좀 실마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어쨌든 오늘 이런 토론회를 계기로 해서 저희가 지난 정권에서도 결국 해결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조금 좁히면서 그 정답을 좀 찾아가는 좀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가짜뉴스로 막 보도되고 있는 정치권에서만 뭐 많이 얘기가 되지만 그 JTBC 보도 관련해서도 굉장히 황당했던 게 JTBC 내부 조사를 했더니 데스킹 절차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들 우리 더퍼블릭 같은 경우는 올해 가짜뉴스를 바로 잡아서 굉장히 유명해졌었는데요. 홍콩 어민에 대해서 MBC가 허위 보도한 것을 자막 보도 잘못한 것을 바로 잡은 일이 있었는데 더퍼블릭 같은 이제 인터넷 매체 같은 경우도 매일매일 쏟아지는 기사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사실상 desking이라는 게 어떤 교정이나 또는 최소한의 소스를 확인할 뿐이지 직접 팩트 체크를 할 수는 없잖아요. 예를 들면 JTBC 같은 경우 해당 봉재욱 기자가 자기가 녹취서랑 뭐랑 다 봤다라고 보고서 올리면 어떻게 합니까? desking에서는 아, 소스 있구나 라고 하고 결재를 했을 겁니다. desking이 그 녹취도 들어보고 확인도 다 해볼 수는 없잖아요. 자, 이럴 때 기자의 양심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이제 대표님 말씀처럼 각자의 언론인의 양심을 지켜야 되고 포털에서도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걸 알고 지금 기사 배치 문제나 클릭수 관련돼서 여러 가지 송출하는 문제에 있어서 아마 광고비나 돈과 연동된 게 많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자정 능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그리고 심의기관이나 행정기관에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강화된 행정 조치를 즉각적으로 할 수 있도록 방안을 제가 발제문에 좀 써놨거든요. 그리고 저희 같은 이제 법조인들과 수사기관, 사법기관, 특히 법원이 너무 판단을 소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람 죽어나간 다음에 수억 원 손해배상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각계각층에서 다 같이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제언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가 예상되는 중대한 가짜뉴스에 대해서는 신속 심의를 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방심위에서 신속 심의 대상으로 이제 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뭐 심의 전이라도 좀 신속한 이렇게 확산됐을 때 아주 큰 피해가 예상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포털이나 플랫폼 사업자에게 이제 통지를 했을 경우에 포털 플랫폼 사업자들이 심의 중 표시를 자율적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네이버나 카카오뿐만이 아니고 구글하고 페이스북도 이제 같이 하기로 해서 이제 그거는 자율 규제를 할 수 있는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이제 지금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지금 현재로는 그 현행 법령 테두리 내에서 이렇게 신속심의라든지 사업자들의 자율규제 협조를 이제 통해서 이런 개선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근본적으로는 이런 제도화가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지난달에 저희 가짜뉴스 관련해서 저희 뭐 그 관련 법령 근거라든지 저희 입법 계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국무회의에 보고를 했고, 그 다음에 지난 다음 그 축구 사건, 축구 포털 응원 조작 사건을 계기로 이제 국무총리님 지시에 따라서 범정부의 그 허위 조작 정보 근절을 위한 TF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방통위 부위원장님이 위원장으로 해서 법무부, 그다음 과기부, 문체부 국장님들이 참석을 해서 그 입법 방안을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오늘 말씀 주신 여러 이제 뭐 이런 규제 대상이라든지 아니면 규제를 하는 이제 절차라든지 포털이나 이제 이런 플랫폼 사업자들의 자율 규제 의무라든지 뭐 그것을 해태했을 때 이제 뭐 제재 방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금 논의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속도감 있게 정책 방안을 마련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방통위가 제일 힘든 역할일 것 같아요. 규제나 이런 것들이 규제를 한다 그러면 언론의 자유를 뭐 훼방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고, 또 포털 사업자들은 뭐 나름대로 자기네들이 규제를 하고 있는데 왜 우리한테 책임을 지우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방통위나 방심위, 뭐 문체부까지 전부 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하고 정밀하게 이 가짜뉴스와 관련된 제도나 법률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아무튼 오늘 이 시간까지 많은 분들이 이 세미나를 참석해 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토론자와 발제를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